작년에 삼성물산 합병을 처음 발표를 봤을 때는 저렇게 돈 많은 사람들이 저렇게 치사한 짓을 통해서 하려고 한다는 것에 놀랐었는데, 우리나라 아까 말씀하셨듯이 뭐 광고비를 250억씩 쓰고 언론이나 모든 사람들이 아무 말도 안 하고 넘어가는 것을 보고 또 한 번 놀랬고, 세 번째로는 그 과정에 국민연금까지 동원하리라는 생각은 해보지도 못했는데 그 대담함에 또 한 번 놀랐습니다. 그렇지만 사실은 지금 이날 오늘 하는 얘기도 최순실 씨에 관련된 그 의혹이 생기면서 다시 불거진 것이지, 삼성 입장에서는 아마 작년에 이미 다 끝난 걸로 지금 생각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우리가 하면 니들이 어쩔 거냐. 또 뭐 기업 가치 말씀하시는데 이분들은 기업 가치 관심 없습니다. 지분과 세습에만 관심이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 최순실 씨 때문에 이렇게 다시 드러나게 된 것은, 김상조 교수도 작년에 제가 들었습니다. 뭐냐면은 김종중 사장한테 당신들 이렇게 하는 거 소탐 대실이다. 나중에 부메랑으로 돌아온다 했는데 1년 걸렸습니다. 그렇죠? 부메랑 안 돌아올 줄 알았는데 예상하지도 않은 데서 지금 일이 터진 것이죠. 이런 것이 바로 이제 사회가 바뀌고 있는 것인데, 그 재벌에 계신 분들은 사실은 옛날에는 뭐 집행유예 병원 가고 하면 이제 날다가 요새는 조금 한두 명씩 이제 감옥 가기 시작했는데, 이번도 결국은 누군가는 감옥을 가지 않고는 이런 일은 다시 반복될 겁니다.
부채 내놨다면서요.
네.
그래서 제윤경 대표가 다른 사람들은 주진형 대표를 다 욕하는데 이분은 너무 극찬을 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시각 교정을 했어요.
네.
아, 좋은 분이구나. 다른 사람들은 막 안 좋게 얘기하는데 그래서 막 극찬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 한화증권이라는 큰 회사에서 이 부채를 내놓는다는 게 쉽지는 않았을 텐데 왜 내놓으셨어요?
그게 뭐 한 10억 내놨습니다.
얼마 내놓으셨죠?
근데 애초에 뭐 우리가 없는 거를 내놓을 수는 없으니까. 네, 그렇죠.
아, 예.
그러니까 증권회사의 경우에는 일반적인 대출회사랑은 달라서, 은행이랑 달라서 저희들이 갖고 있는 그런 부실 상각할 만한 그 채권이라는 게 대개는 그 주식 거래 하시다가 신용했다가 주식이 이제 깨지니까 그냥 털고 그냥 그 도망가신 분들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사실은 이렇게 썩 그 뭐 이렇게 윤리적으로 이렇게 뭐 봐드려야 될 만한 그런 고객이라 하기는 좀 어렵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그 얘기가 이제 제가 그 제윤경 대표 하시는 활동 같은 거를 언론에서 이렇게 보았는데 저게 우리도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직원한테 알아보라. 그랬더니 얼마나 되냐 그랬더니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언제 거냐 그랬더니 뭐 97년, 8년 그 IMF 위기
네.
예, 예.
때 생긴 것까지 여전히 붙잡고 있다는 거예요.
20년 전 거네요.
그래서 아니 그걸 왜 붙잡고 있냐 그랬더니 딱히 그것을 없애야 된다라고 하는 무슨 누가 시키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는 일단 생각은 다 했지만 그냥 붙잡고 있다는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추심회사에다가 얘기를 해놓고 혹시라도 그 사람들이 건져오면 그건 이제 공돈으로 돈 버는 거니까 뭐 우리는 상관없고 우리는 비용이 하나도 드는 것 없고 추심회사들이 한 번씩 누구를 잡아오면 그러면 이제 나눠 먹는 거니까 그냥 걸어놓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야, 그 사람들도 뭐 이렇게 잘못했다 하더라도 1, 2년이 모를까 10년, 15년을 갖다 그것 때문에 세상을 도망다니게 만드냐. 그러지 말고 털자. 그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 10억을 그럼 주빌리은행이 내놓은 겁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처음에 그 연락 오신 게 그 페북 메시지로 연락 오셔가지고요. 네.
예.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약간 처음에는 좀 누가 장난 메시지를 <laughs> 보낸 게 아닐까.
아, 10억을 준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증권사 대표님이시라고 하니까, 예. 그래서 이제 전화를 드렸는데, 예, 예, 목소리가 이렇게 장난 같지는 않고 그래서 찾아뵀었어요. 그래서 말씀을 하시길래 그 얘기를 듣고 이제 그 부서 제 직원들하고 이제 따로 또 별도로 실무회의를 하는데, 네, 작년 1월이었습니다.
그게 작년 초였죠. 네.
그래서 그 직원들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대표님하고는 일해본 적이 있느냐. 그래서 아니, 저도 오늘 처음 뵙습니다. 그랬더니 그 대표님이 그 일을 하면 굉장히 이렇게 그 확실하고 집요한 면이 있으신데 앞으로 그 제 대표님 피곤하실 텐데. 그래서 제가 속으로 내가 뭐가 피곤할까 이렇게 한참 <laughs> 생각을 했죠. 근데 또 이렇게 묻는 거예요. 대표님하고는 무슨 사이냐. 그러고 나니까 무슨 사이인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아, 그때는 패친이다.
<laughs> 그래서 제가 그랬죠.
페북 친구.
패친인가? <laughs> 그랬어요. <laughs> 그랬더니 직원들이 황당해하면서 네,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사실 그때 당시에 이렇게 리스트도 주시고 그랬는데 비하인드 스토리를 말씀드리면 그 대표님이 결단을 내리고 강하게 추진하지 않으셨으면 예, 채권 기부가 잘 이루어지지 않았을 거예요.
간단한 약력을 조금 소개해드리면요. 서울대 경제학과를 거쳐서 존슨 홉킨스 대학교 경제학 박사 맞습니까? 아.
아, 박사님이에요?
아니, 학위는 못하고 이제 논문까지만 쓰다가 네.
수료. 예.
왜? 싸웠다며 교수하고.
눈치가 없어 싸웠구만요.
아니 공부를 잘하는 사람인데 박사를 안 하고 왔어요.
예.
다 하고. 그래서 내가 본인한테 안 물어봤어. 누구한테 물어봤더니 그 교수하고 싸워가지고 마지막에 논문 안 쓰고.
그 교수님이 이제 우리나라의 그 대표적인 우리나라를 이제 수출지향국으로 해서 뭐 시장 경제에 의해서 발전한 나라라는 걸로 해서 굉장히 유명해진 양반인데 수출지향적으로 발전한 건 맞지만 그렇다고 우리나라를
예.
시장 경제를 통해서 발전했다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거가 좀 이제 서로 걸렸던 거죠.
예.
그렇다고 논문을 안 쓰고 거기까지 갔다 그냥 와.
뭐 안 쓴 건 아니라 이제 다른 거를 쓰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지쳤죠, 약간.
예.
근데 그 교수님 얘기도 일리가 없는 건 아닌 게, 왜냐하면 그 양반은 사실 전 세계적인 시각에서 보잖아요.
네.
그러니까 한국에 비해서 다른 개발도상 국가는 더 심하게 국가 계획 경제적으로 브라질이라는 게 내수 대체를 하는 식으로 그렇게 했던 것들이 있으니까 그것보다는 그 수출 위주로 하다 보면은 국제시장의 가격을 완전히 무시하지는 못했을 거 아닙니까?
네.
우리나라가 자원 동원을 한다든가 이런 데서의 이제 국가 규제가 있었을 뿐이지.
네.
그러니까 뭐 그 사람 얘기가 완전히 틀린 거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clears throat> 지나치게 우리나라를 한쪽에다가 말하자면 팔아먹기 위해서 쓴다 그런 생각은 좀 했죠.
그리고 나서 <laughs>
참 잘했어요. <laughs> 성깔대로.
그것 때문에 인생이 망가졌어요. 예.
세계은행 컨설턴트, 삼성증권 전략기획실 상무, 우리투자증권 리테일사업본부장, 하나투자증권 대표 이사를. 근데 아까 뭐 제 대표도 뭐 개혁 이야기했고 또 본인도 아까 구조조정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하나투자증권에 계실 때 저는 뭐 이쪽을 잘 모르니까 모르는데 정말 엄청난 일을 했다고 사람들이 많이 그러더라고요. 보면 매도 보고서 작성 의무화, 성과급 폐지, 직원 복장 자율화, 열린 주주총회, 사내 편집국 설치, 전 직원 학자금 대출, 상한 지원, 뭐 서비스 선택제 도입, 뭐 이렇게 굉장히 파격 행보라고 해요. 이것들이. 그래서 별명이 증권가의 돈키호테, 투자계 이단아.
제 자랑하는 것 같아서 좀 그렇긴 하는데 지금 제일 중요한 거를 빠뜨리셨어요.
빠뜨렸습니까?
예.
예.
과당 매매 금지가 제일 큰 겁니다.
네.
예.
과당 매매 금지.
그거 설명 좀 해주세요. 그게 뭔지.
설명해 주세요.
예.
저희들은 잘
잘
아,
무식해서 몰라요.
모르니까.
아, 네.
그건 금방 이해하겠는데 과당하게 매매하면 안 된다.
과당하게 매매가 뭔데요?
네, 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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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맞는 말씀이세요.
예.
네.
우리나라의 이제 그 증권회사 리테일 사업본부의 가장 큰 폐단은 뭐냐면 그 일부 중독성 고객들을 상대로 1년에 막 수백 번씩 거래를 하는 걸로 해서 커미션을 받아서 돈을 버는 그런 영업을 여전히 하거든요. 근데 그것을 제가 금지를 시킨 거죠. 그러니까 일정 그 회전율 이상에 나오는 수익은 수익으로 인정을 안 하겠다. 그게 이제 예를 들면 우리나라 증권회사의 그 오프라인 brokerage 수입의 거의 한 80%가 연간 회전율이 한 600% 이상의 고객에서 나옵니다. 근데 저는 이거를 수익을 300%, 회전율이 300% 이상 넘어가면 수익으로 인정을 안 하겠다. 그렇게 하면은 결국은 오프라인 brokerage 수입은 거의 7, 80%가 없어져요.
그리고 하겠다. 내가 한 겁니다.
어쨌든 방금 말씀하신 이런 과당 매매 금지를 비롯해서 제가 소개한 여러 가지 것들 아무나 못한다. 주진형 아니면 못했을 것이다. 이런 게 업계 전반의 평가라고 해요.
박근혜 정부의 경제 정책에 대해서 경제학자셨고 또 실물 경제를 하셨던 분으로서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한 게 아무것도 없다. 네.
한 게 아무것도 없다.
안 해도 저 정도로 안 하기도 쉽지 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참 안타깝다고 말하면 곱게 말하는 거고, 예.
네.
참 그렇죠. 예.
네.
글쎄요, 뭐 이렇게 말하면 마치 자기 집안 자랑하는 것 같아서 좀 그렇긴 한데, 예.
하세요. 네.
저희 아버님은 <clears throat> 옛날부터 꽤 알려졌던 이제 그 진보 쪽의 경제학자셨죠.
네.
그래서 네, 주종환 교수님.
주종환 교수님,
네, 그래서 저희 아버님이 쓴 책들을 보고 자란 운동권 학생들도 많습니다. <laughs> 예, 예. 그리고 저희 형은 지금 뭐 대표적인 국정교과서 반대 운동을 하고 있는 역사학자고,
네. 주진오 상근 교수.
주진오 교수.
주진오 교수, 네, 네. 그리고 제 여동생 하나는 참여연대에서 지금 일을 갖다 한 지 지금 거의 10년이 된 사람이고, 뭐 그러니까 가족 분위기만 보더라도 이게 우파가 나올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죠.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건 조금 제가 약간 비꼬아서 하는 얘기라고 들으시면 됩니다.
네.
뭐 이렇게 더불어민주당은 좌파입니까? <laughs>
저는 두 번째 질의에서 삼성물산 제일모직의 합병에 반대 의견을 냈던 국내 증권사 대표가 이 반대 의견을 냈다라는 이유로 불이익을 당한 이 사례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는 당시 국내 증권사 대표였던 그 당사자의 증언을 들으려고 참고인으로 한화증권 전 주진형 대표가 나와 있습니다. 질문을 하겠습니다. 삼성물산 제일모직 합병 당시 국내 증권사 중 유일하게 합병 반대 의견을 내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 반대하셨습니까?
예, 당시 처음 그 보도가 나왔을 때는 아니 해도 좀 너무 심하다. 보나마나 저렇게 그 과대평가된 제일모직과 과소평가된 삼성물산을 자본시장법의 시행령을 핑계로 합병을 하겠다. 그것은 단지 그냥 물산의 이사들이 안 하겠다고 하면 되는 일인데 시행령 핑계대면서 합병한다는 것이 너무 기가 막혔는데 국내 언론이나 우리나라의 뭐 발언권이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들 눈을 감거나 아니면 입을 닫거나 아니면 찬동하는 거를 보고 좀 기분이 안 좋았습니다. 근데 이제 증권회사들까지 다들 옹호하는 보고서를 쓰는 걸 보고 한국인으로서 창피했습니다.
그 보고서를 쓰지 말라고 한화 내부에서도 압력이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압력이었습니까?
처음 보고서가 나가기 며칠 전에 한화그룹의 경영기획실장인 금춘수 사장이 저를 보자고 만나서 한화그룹과 삼성은 사이도 좋고 앞으로 딜도 많고 그러기 때문에 부정적인 보고서는 쓰지 말아라 얘기를 해서 제가 증권회사 사장한테 그런 것을 부탁하는 것은 부적절하다. 그렇게는 못하겠습니다. 약속 못 드립니다. 이제 얘기를 했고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주 월요일 날 저도 모르는데 이제 어쨌든 월요일 날 보고가 나갔습니다. 1차 보고서.
삼성에서도 당시 압력이 있었습니까?
네, 뭐 삼성그룹에 아는 제 그 지인들로부터 한 네 사람에 걸쳐서 전화가 와가지고 처음에는 뭐 의결권을 위임해달라. 저 당시에 이제 저희 회사는 우연하게 삼성물산 주식을 한 39,000주 정도 0.02%밖에 안 갖고 있었는데 그 의결권을 위임해달라라고 전화들이 왔고, 그래서 제가 위임하지 않는다고 하니까 그 다음에는 그러면은 찬성해달라라고 전화가 왔고, 그것도 이제 부정 안 하겠다고 하니까 뭐 정 그럴 거냐라는 식의 얘기들을 들었습니다.
그 다음이 이 삼성물산 합병에 반대를 했던 이유 때문에 한화증권 대표에서 물러나라고 압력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도 좀 자세히 알려주십시오.
1차 보고서가 나가고 난 다음에 경영기획실장인 금춘 사장이 다시 보자고 해서 한 번은 뭐 그렇다고 치자. 그렇지만 당신 때문에 삼성의 장충기한테서 불평 전화를 들었다. 다시는 더 이상 쓰지 않겠다는 약속을 하라는 말을 계속해서 저한테 얘기를 했고, 저는 그 약속은 못 드리겠다라고 했습니다.
그 물러나라고 하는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구체적으로 그 이유를 대면서 그 압박을 했습니까?
2차 보고서가 나가고 난 다음에 며칠 후에 삼성생명 당시 대표 이사였던 김현배 부회장께서 직접 그날 아침에 전화를 하시더니 급하게 오셔가지고 두 번째 보고서 나온 것 때문에 구조본에서 굉장히 기분이 격앙돼 있다. 이렇게 되면은 주사장이 물러나야 될 거다. 그래서 제가 먼저 사임할 일은 없으니 만약에 물러나게 하고 싶으면 법적인 절차대로 하십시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주식도 얼마 안 됐다면서 왜 한화에서는 이렇게 그 일에 대해서 예민하게 반응을 했을까요?
한화그룹에서는 이제 뭐 우리나라 그 재벌들이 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일종의 이제 조직 폭력배들이 운영하는 방식과 똑같아서 일단 모두 누구라도 한마디 말을 거역하면은 그거를 확실하게 응징을 해야 다른 사람들이 말을 따라간다고 생각하는 그런 논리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물러나야 할 이유를 한사코 말하지 않으면서도 이제 나가라고, 나갈 수도 있다라고 할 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김현배 부장께서 오시고 난 그 얘기가 했던 것이 이제 7월 초였는데, 그러고 나서 9월 초에 다시 금춘수 사장이 보자고 해서 저한테 물러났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거는 못하겠다 했더니 그러면은 구조본의 재무팀장을 경영총괄 부사장으로 보낼 테니 당신은 임기 때까지 이선으로 물러나 있어라. 그래서 그것도 제가 그렇게는 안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은 김상조 교수님께 한번 해보겠습니다. 김 교수님은 그 분쟁에 대해서 당시 경향신문에 칼럼을 쓰셨습니다. 당시 사건 보시면서 어떤 생각하셨습니까? 이 합병이 승계와 무관하다는 이재용 증인의 답변에 대해서도 동의하십니까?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한화그룹에서 참모 조직이 이제 경영기획실인데요. 삼성그룹의 미래전략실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 실장을 하고 있는 금춘수 씨가 주진형 사장에게 물러나라는 얘기를 했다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이것은 회장의 뜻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김승연 회장은 이 한화투자증권의 주식을 한 주도 갖고 있지 않을 뿐만 아니라 등기이사도 아니었습니다. 그런 분이 상장회사에서 주주의 뜻에 의해서 뽑힌 사장을 물러나라고 이렇게 일방적으로 지시하는 것은 우리나라 기업들의 지배구조가 얼마나 엉망인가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작년에 삼성물산 합병을 처음 발표를 봤을 때는 저렇게 돈 많은 사람들이 저렇게 치사한 짓을 통해서 하려고 한다는 것에 놀랐었는데, 우리나라 아까 말씀하셨듯이 뭐 광고비를 250억씩 쓰고 언론이나 모든 사람들이 아무 말도 안 하고 넘어가는 것을 보고 또 한 번 놀랬고, 세 번째로는 그 과정에 국민연금까지 동원하리라는 생각은 해보지도 못했는데 그 대담함에 또 한 번 놀랐습니다. 그렇지만 사실은 지금 이날 오늘 하는 얘기도 최순실 씨에 관련된 그 의혹이 생기면서 다시 불거진 것이지, 삼성 입장에서는 아마 작년에 이미 다 끝난 걸로 지금 생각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우리가 하면 니들이 어쩔 거냐. 또 뭐 기업 가치 말씀하시는데 이분들은 기업 가치 관심 없습니다. 지분과 세습에만 관심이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 최순실 씨 때문에 이렇게 다시 드러나게 된 것은 김상조 교수도 작년에 제가 들었습니다. 뭐냐면은 김종중 사장한테 당신들 이렇게 하는 거 소탐 대실이다. 나중에 부메랑으로 돌아온다 했는데 1년 걸렸습니다. 그렇죠? 부메랑 안 돌아올 줄 알았는데 예상하지도 않은 데서 지금 일이 터진 것이죠. 이런 것이 바로 이제 사회가 바뀌고 있는 것인데, 그 재벌에 계신 분들은 사실은 옛날에는 뭐 집행유예 병원 가고 하면 이제 날다가 요새는 조금 한두 명씩 이제 감옥 가기 시작했는데,
장각할 만한 그 채권이라는 게 대개는 그 주식 거래 하시다가 신용했다가 주식이 이제 깨지니까 그냥 털고 그냥 그 도망가신 분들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이렇게 썩 그 뭐 이렇게 윤리적으로 이렇게 뭐 봐드려야 될 만한 그런 고객이라 하기는 좀 어렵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그 얘기가 이제 제가 그 제윤경 대표 하시는 활동 같은 거를 언론에서 이렇게 보았는데 저게 우리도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직원한테 알아보라. 그랬더니 얼마나 되냐 그랬더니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언제 거냐 그랬더니 뭐 97년 8년 그 IMF 위기
예.
예, 예.
때 생긴 것까지 여전히 붙잡고 있다는 거예요.
20년 전 거네.
그래서 아니 그걸 왜 붙잡고 있냐 그랬더니 딱히 그것을 없앨 수
이번도 결국은 누군가는 감옥을 가지 않고는 이런 일은 다시 반복될 겁니다.
부채 내놨다면서요.
네.
그래서 제윤경 대표가 다른 사람들은 주진형 대표를 사욕하는데 이분은 너무 극찬을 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시각 교정을 했어요. 아, 좋은 분이구나. 다른 사람들은 막 안 좋게 얘기하는데 그래서 막 극찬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 한화증권이라는 큰 회사에서 이 부채를 내놓는다는 게 쉽지는 않았을 텐데 왜 내놓으셨어요?
그게 뭐 한 10억 내놨습니다.
얼마 내놓으셨죠?
근데 애초에 뭐 우리가 없는 거를 내놓을 수는 없으니까. 네, 그렇죠.
아, 예.
그러니까 증권회사의 경우에는 일반적인 대출회사랑은 달라서 은행이랑 달라서 저희들이 갖고 있는 그런 부실해야 된다라고 하는 무슨 누가 시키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는 일단 생각은 다 했지만 그냥 붙잡고 있다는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추심회사에다가 얘기를 해놓고 혹시라도 그 사람들이 건져오면 그건 이제 공돈으로 돈 버는 거니까 뭐 우리는 상관없고 우리는 비용이 하나도 드는 것 없고 추심회사들이 한 번씩 누구를 잡아오면 그러면 이제 나눠 먹는 거니까 그냥 걸어놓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야, 그 사람들도 뭐 이렇게 잘못했다 하더라도 1, 2년이 모를까 10년, 15년을 갖다 그것 때문에 세상을 도망다니게 만드냐. 그러지 말고 털자. 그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 10월 그럼 주빌리은행이 내놓은 겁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처음에 그 연락 오신 게 그 페북 메시지로 연락 오셔가지고요. 네.
예.
저는 개인적으로는 약간 처음에는 좀 누가 장난 메시지를 <laughs> 보낸 게 아닐까.
아, 10억을 준다니까.
아니, 그랬더니 그 대표님이 그 일을 하면 굉장히 이렇게 그 확실하고 집요한 면이 있으신데 앞으로 그 제 대표님 피곤하실 텐데 그래서 제가 속으로 내가 뭐가 피곤할까 이렇게 한참 <laughs> 생각을 했죠. 근데 또 이렇게 묻는 거예요. 대표님하고는 무슨 사이냐. 그러고 나니까 무슨 사이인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아, 그때는 패친이다.
<laughs> 그래서 제가 그랬죠.
페북 친구.
패친인가? 그랬어요. <laughs> 그랬더니 직원들이 황당해하면서 네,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사실 그때 당시에 이렇게 리스트도 주시고 그랬는데 비하인드 스토리를 말씀드리면 그 대표님이 결단을 내리고 강하게 추진하지 않으셨으면 예, 채권 기부가 잘 이루어지지 않았을 거예요.
간단한 약력을 조금 소개해드리면요. 서울대 경제학과를 거쳐서 존슨 홉킨스 대학교 경제학 박사 맞습니까? 아.
아니, 학위는 못하고 이제 논문까지만
박사님이에요?
수료.
쓰다가 네.
예.
왜? 싸웠다며 교수하고.
눈치가 없어 싸웠구만요.
아니 공부를 잘하는 사람인데 박사를 안 하고 왔어요.
예.
다 하고.
예.
그래서 내가 본인한테 안 물어봤어. 누구한테 물어봤더니 그 교수하고 싸워가지고 마지막에 논문 안 쓰고.
그 교수님이 이제 우리나라의 그 대표적인 우리나라를 이제 수출지향국으로 해서 뭐 시장 경제에 의해서 발전한 나라라는 걸로 해서 굉장히 유명해진 양반인데 수출지향적으로 발전한 건 맞지만 그렇다고 우리나라를 시장 경제를 통해서 발전했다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가 좀 이제 서로 걸렸던 거죠.
예.
그렇다고 논문을 안 쓰고 거기까지 갔다 그냥 와.
뭐 안 쓴 건 아니라 이제 다른 거를 쓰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지쳤죠, 약간.
예.
근데 그 교수님 얘기도 일리가 없는 건 아닌 게 왜냐하면 그 양반은 사실 전 세계적인 시각에서 보잖아요.
예.
그러니까 한국에 비해서 다른 개발도상 국가는 더 심하게 국가 계획 경제적으로 브라질이라는 게 내수 대체를 하는 식으로 그렇게 했던 것들이 있으니까 그것보다는 그 수출 위주로 하다 보면은 국제시장의 가격을 완전히 무시하지는 못했을 거 아닙니까, 우리나라가.
네. 네.
자원 동원을 한다든가 이런 데서의 이제 국가 규제가 있었을 뿐이지. 그러니까 뭐 그 사람 얘기가 완전히 틀린 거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clears throat> 지나치게 우리나라를 한쪽에다가 말하자면 팔아먹기 위해서 쓴다 그런 생각은 좀 했죠.
그리고 나서 <laughs>
참 잘했어요. <laughs> 성깔대로.
세계은행
그것 때문에 인생이 망가졌어요. 네.
컨설턴트, 삼성증권 전략기획실 상무, 우리투자증권 리테일사업본부장, 한화투자증권 대표 이사를. 근데 아까 뭐 제 대표도 뭐 개혁 이야기했고 또 본인도 아까 구조조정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한화투자증권에 계실 때 저는 뭐 이쪽을 잘 모르니까 모르는데 정말 엄청난 일을 했다고 사람들이 많이 그러더라고요. 보면 매도 보고서 작성 의무화, 성과급 폐지, 직원 복장 자율화, 열린 주주총회, 사내 편집국 설치, 전 직원 학자금 대출, 상한 지원, 뭐 서비스 선택제 도입, 뭐 이렇게 굉장히 파격 행보라고 해요. 이것들이. 그래서 별명이 증권가의 돈키호테, 투자계 이단아.
<laughs> 어, 제 자랑하는 것 같아서 좀 그렇긴 하는데 지금
옛날에는 뭐 집행유예 병원 가고 하면 이제 날다가 요새는 조금 한두 명씩 이제 감옥 가기 시작했는데 이번도 결국은 누군가는 감옥을 가지 않고는 이런 일은 다시 반복될 겁니다.
부채 내놨다면서요.
네.
그래서 제윤경 대표가 다른 사람들은 주진형 대표를 사욕하는데 이분은 너무 극찬을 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시각 교정을 했어요.
네.
아, 좋은 분이구나. 다른 사람들은 막 안 좋게 얘기하는데 그래서 막 극찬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 하나증권이라는 큰 회사에서 이 부채를 내놓는다는 게 쉽지는 않았을 텐데 왜 내놓으셨어요?
그게 뭐 한 10억 내놨습니다.
얼마 내놓으셨죠?
근데 애초에 뭐 우리가 없는 거를 내놓을 수는 없으니까. 네, 그렇죠.
아, 예.
그러니까 증권회사의 경우에는 일반적인 대출회사랑은 달라서 은행이랑 달라서 저희들이 갖고 있는 그런 부실 상각할 만한 그 채권이라는 게 대개는 그 주식 거래 하시다가 신용했다가 주식이 이제 깨지니까 그냥 털고 그냥 그 도망가신 분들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사실은 이렇게 썩 그 뭐 이렇게 윤리적으로 이렇게 뭐 봐드려야 될 만한 그런 고객이라 하기는 좀 어렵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그 얘기가 이제 제가 그 제윤경 대표 하시는 활동 같은 거를 언론에서 이렇게 보았는데 저게 우리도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직원한테 알아보라. 그랬더니 얼마나 되냐 그랬더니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언제 거냐 그랬더니 뭐 97년, 8년 그 IMF 위기 때 생긴 것까지 여전히 붙잡고 있다는 거예요.
예, 예. 20년 전 거네.
그래서 아니 그걸 왜 붙잡고 있냐 그랬더니 딱히 그것을 없애야 된다라고 하는 무슨 누가 시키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는 일단 생각은 다 했지만 그냥 붙잡고 있다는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추심회사에다가 얘기를 해놓고 혹시라도 그 사람들이 건져오면 그건 이제 공돈으로 돈 버는 거니까 뭐 우리는 상관없고 우리는 비용이 하나도 드는 것 없고 추심회사들이 한 번씩 누구를 잡아오면 그러면 이제 나눠 먹는 거니까 그냥 걸어놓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야, 그 사람들도 뭐 이렇게 잘못했다 하더라도 1, 2년이 모를까 10년, 15년을 갖다 그것 때문에 세상을 도망다니게 만드냐. 그러지 말고 털자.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 10억을 그럼 주빌리은행이 내놓은 겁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처음에 그 연락 오신 게 그 페북 메시지로 연락 오셔가지고요. 네.
예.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약간 처음에는 좀 누가 장난 메시지라고 보낸 게 아닐까.
아, 10억을 준다니까.
<laughs> 아니, 그러니까 증권사 대표님이시라고 하니까 예.
<laughs>
그래서 이제 전화를 드렸는데 예, 그, 예, 목소리가 이렇게 장난 같지는 않고 그래서 찾아뵀었어요. 그래서 말씀을 하시길래 이렇게 얘기를 듣고 이제 그 부서 제 직원들하고 이제 따로 또 별도로 실무 회의를 하는데 네, 작년 1월이었습니다.
그게 작년 초였죠. 네.
그래서 그 직원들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대표님하고는 일해본 적이 있느냐. 그래서 아니 저도 오늘 처음 뵙습니다.
음.
작년에 삼성물산 합병을 처음 발표를 봤을 때는 저렇게 돈 많은 사람들이 저렇게 치사한 짓을 통해서 하려고 한다는 것에 놀랐었는데, 우리나라 아까 말씀하셨듯이 뭐 광고비를 250억씩 쓰고 언론이나 모든 사람들이 아무 말도 안 하고 넘어가는 것을 보고 또 한 번 놀랬고, 세 번째로는 그 과정에 국민연금까지 동원하리라는 생각은 해보지도 못했는데 그 대담함에 또 한 번 놀랐습니다. 그렇지만 사실은 지금 이날 오늘 하는 얘기도 최순실 씨에 관련된 그 의혹이 생기면서 다시 불거진 것이지, 삼성 입장에서는 아마 작년에 이미 다 끝난 걸로 지금 생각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우리가 하면 니들이 어쩔 거냐. 또 뭐 기업 가치 말씀하시는데 이분들은 기업 가치 관심 없습니다. 지분과 세습에만 관심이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 최순실 씨 때문에 이렇게 다시 드러나게 된 것은, 김상조 교수도 작년에 제가 들었습니다. 뭐냐면은 김종중 사장한테 당신들 이렇게 하는 거 소탐 대실이다. 나중에 부메랑으로 돌아온다 했는데 1년 걸렸습니다. 그렇죠? 부메랑 안 돌아올 줄 알았는데 예상하지도 않은 데서 지금 일이 터진 것이죠. 이런 것이 바로 이제 사회가 바뀌고 있는 것인데, 그 재벌에 계신 분들은 사실은